오늘 너릿재에서 훈련하실 분들입니다. 현재 지금 4명 왔습니다. 4명. 역시 변함없는 에이스의 면모를 보여주고 계시는 정운주 선수. 아까 여기 가로등 켜졌을 땐 더 이뻤는데, 와, 꺼버리니까. 꺼버렸네. 예. 봐봐. 그래도 이 카메라로 보니까 이게 딱 괜찮잖아, 이게. 한번 봐봐요. 이쁘잖아. 이게 눈으로 보는 거하고 틀리죠.
그러네요. 아.
와우! 최고, 최고! 단풍이 절정에 이르렀습니다. 아, 자, 날이 다 갰습니다. 지금 너릿재 정상을 찍고, 네, 선교지구 쪽으로 좀 넘어가는. 화이팅! 너릿재 정상입니다. 아, 진짜.
예. 색깔 멋집니다. 하프 1시간 38분 주자 김동경. <laughs>
아까 긴 거 같더라고.
아?
집에서 왔어요, 집에서.
2시간 달렸대, 집에서부터.
아까 보니까 긴 거 같더라고.
집이 어딘데요?
배송당에서
그냥 갈라는 걸 내가 계피차 한잔 하고 가라 했어.
테라스.
양동시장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어요.
자, 이제 2시간 달리고 왔어, 지금.
보니까 긴 거 같은데.
예.
집에서부터 2시간. 다 2시간 가야 되지.
가고 아니라
집에서부터 뛰고 오셨구나.
이야,
긴 거 같더라고. 아까 여기가 서 있었잖아.
아우라가 느껴진다.
아니요, 이걸로 먹을게요.
야, 우리 그 화순너릿재 훈련이 효과가 있었어요?
예.
5분씩
5분
있었어요?
단축했어. 5분 땡겼어.
땡겼대.
봐, 이렇게 너릿재에서 훈련을 해야 다들
2시간 이내 들어왔어요.
내가 고구마 안 가져와갖고 빼빼로 내놨어.
이구동성으로 돈 빼빼로 돼. 아, 아버지가.
먹으라고.
아이고, 한 3바퀴 반, 4바퀴는 해야 풀을 또 충분히 나가는데.